올해도 어김없이 서울 퀴어 퍼레이드가 열린 가운데 동성애 확산을 막기 위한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도 개최됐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참가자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건강한 나라와 가정을 염원했습니다. 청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나아가는 2025 The Holy Spirit Festival이 열렸습니다. 19년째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진행하는 집회는 전국에서 모인 청년들이 믿음으로 푯대를 향해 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자고 다짐했습니다. 교회와 병원의 협력으로 작고 불편한 손으로 살아가던 라오스 소녀에게 희망을 전하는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6일 CTS 뉴스입니다. 서울 퀴어 퍼레이드가 올해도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열렸습니다. 동성애를 표방하는 방식과 선정성의 모양만 달라졌을 뿐 예년과 다르지 않았는데요. 퀴어 행사가 열리는 장소 맞은편에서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자는 취지의 거룩한 방파제가 열렸는데요. 박주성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열린 한 행사 현장. 그 안을 채운 인파는 이성 커플이 아닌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가 짝을 이룬 일명 동성 커플이 쉽게 눈에 띕니다. 노출 심한 복장을 한 남성들은 기본, 심지어 동성끼리 과도한 애정 행각을 서슴지 않습니다. 올해로만 26회째 열리고 있는 서울 퀴어 퍼레이드. 80여 개 가까운 동성애 관련 부스가 즐비했고 생리현상을 처리하는 장소조차 성별과 무관해야 한다는 명목으로 마련된 성중립 화장실은 보란듯이 행사장 중앙에 위치했습니다. 어김없이 등장한 카퍼레이드에서는 선정적 차림의 참가자들을 태운 차량이 서울 도심을 활보했습니다.
방파제를!
같은 날 퀴어 행사장 길 건너편 대한문 앞에는 동성애 확산으로 인한 사회문화적 폐해를 우려하는 한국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체감온도만 30도를 웃도는 찜통 같은 무더위에도 행사 참석자들은 건강한 나라와 가정을 세워야 한다는 일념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주최 측 추산 참가자 30만 명. 그늘 하나 없는 무더위 속에서도 참가자들은 행사 내내 자리를 지켰습니다. 미처 자리를 잡지 못한 성도들은 근처 인도에 앉아 행사에 함께했습니다. 이날 강단에 오른 연사들은 동성애로부터 우리 가정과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모두가 동참하길 독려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거룩한 방파제의 최선봉이 되어 우리 가정을 악법으로부터 지켜냅시다. 우리의 자녀를 살려냅시다.
이제 거룩한 방파제가 잘못된 세속의 물결과 타락의 요소에서 국민을 건강하게 지키는 차단벽을 높이 세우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와 이 국민이 건강하며 좋은 국민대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거룩한 방파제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대대로 우리 자녀들과 가정과 한국교회가 대한민국이 거룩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연합기도회 시간에는 수차례 논란을 일고 있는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특별법 등 동성애 확산과 관련된 법안 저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무엇보다 동성애에 빠진 이들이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길 바라는 기도도 잊지 않았습니다. 행사 말미에는 퍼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청년기수단을 필두로 서울시청을 출발해 서울 도심을 가로지르며 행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동성애 확산 저지와 퀴어 축제 반대 구호를 연신 외치며 건강한 가정을 지키는 데 시민들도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2015년 시작된 거룩한 방파제 통합국민대회는 올해로 11회째를 맞았으며 대회를 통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를 비롯한 동성혼 합법화 반대, 학생 인권조례 폐지, 인권정책 기본법 반대 등의 입장을 견지해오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주성입니다.
불안과 혼란 속에서도 기독교인으로서 방향을 찾고자 하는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19년째 이어진 청년 집회에서 믿음으로 푯대를 향해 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다짐했는데요. 이가영 기자입니다.
뜨거운 한낮에도 전국 각지에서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19년째 주최한 The Holy Spirit Festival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 우리 기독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교파를 넘어 모든 청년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하나님과의 뜨거운 만남을 추구하는 그러한 성회입니다.
Keep Moving Forward를 주제로 열린 집회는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청년 세대 가운데 푯대를 향해 가는 그리스도인으로 다짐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서울과 안산 등 기하성 여의도 측 지방회와 순복음교회 4천여 명의 청년들이 참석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경주하며 정금 같은 믿음으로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청년들이 갖고 있는 것은 무한한 가능성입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 열정, 의지, 이것이 신앙의 힘으로 회복되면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넉넉히 다 이겨내고 위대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줄 믿습니다. 이번 이 귀한 집회가 그와 같은 꿈과 희망의 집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 청년 세대가 복음으로 회복하길 소망한 청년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이 더 새로운 마음으로 각자의 삶에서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님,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해온 한 청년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집회 스태프로 자원했습니다.
매년 스태프로 참여하면서 물론 다양한 상황을 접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저도 경험하고 새롭게 얻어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으로 매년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불안한 시대 속 하나님을 향한 청년들의 푯대가 흔들리지 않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
한 아이의 작고 불편한 손이 국경을 넘어 펼쳐진 사랑의 손길로 다시 희망을 움켜쥘 수 있게 됐습니다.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라오스 출신 7세 소녀 마이민을 향한 특별한 도움의 손길을 류혜선 기자가 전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양손에 선천성 기형을 안고 살아온 마이민은 반지골 기형이라는 희귀질환으로 인해 일상생활은 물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상처와 아픔을 경험하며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라오스 내에서는 치료가 어려웠고 가족의 형편 또한 수술을 감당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친구들이 뭐 그냥 어릴 때부터 같이 보고 막 이러니까 할 말 안 할 말 안 가리고 막 하고, 어릴 땐 얘도 되게 밝은 애였는데 크면서 친구들이 뭐 징그럽다, 뭐 귀신손이다, 막 이렇게 하고.
선교사를 통해 마이민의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들은 산곡교회는 치료 외엔 선택지가 없었던 아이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산곡교회는 수술을 위해 아이와 어머니의 비자 발급에서부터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숙소와 생활비 지원, 통역과 정서적 돌봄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모든 것을 세심히 살폈습니다.
그 엄마가 복음에 대해서 반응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쁨으로 이제 그 아이 치료해 주자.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또한 수술을 맡게 된 스마튼 병원 장세영 원장은 선뜻 수술과 치료를 병원 차원에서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렵고 또 병든 자를 도와야 될 어떤 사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우리 병원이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또 이런 수술을 통해서 한 소녀가 얼굴에 진짜 웃음이 키고 또 그 인생에 또 그 밝은 미래가 좀 와닿도록 저희들이 자그마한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장 원장은 수술의 난이도를 고려해 인근 병원의 수부외과 전문의까지 초청해 함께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이 엑스레이에서 보다시피 손가락도 5개가 아니고 4개고 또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도 붙어 있고 또 이 손 어떤 그 구부리고 피는 것도 잘 안 되고 그런 어떤 선천성 기형이 있어서 뼈도 손봐야 되고 힘줄, 근육, 또 피부 같은 거를 다 손봐해서 굉장히 좀 고난이도의 어떤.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리던 어머니 라씨. 수술을 마친 아이는 엄마를 보자 참았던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제 마이민은 회복을 위해 약 3주간 재활치료를 받으며 한국에 머문 뒤 라오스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이번 사례는 교회와 의료기관이 협력해 국경을 넘는 사랑과 희망을 전한 좋은 선례가 됐습니다. 산곡교회는 이번 만남이 단순한 의료 지원에 그치지 않고 마이민이 살고 있는 라오족 안에 복음의 씨앗이 심어지는 계기가 되길 기대하며 라오스 선교를 더욱 적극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라오족 중에서 처음으로 아마 예수 믿는 사람이 될 거고 예배 공동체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서 한 명씩 한 명씩 그렇게 예배 공동체가 세워졌으면 좋겠다. 이게 우리의 바람이에요.
라오스 소녀 마이민의 작은 손에 닿은 한국교회의 사랑이 라오족 복음화의 첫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류혜선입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는 통일, 그 시작을 알리는 축제가 열립니다. 탈북민교회와 한국교회, 디아스포라 교회가 함께 연합해 복음 통일을 향한 고민을 나누고 함께 말씀과 찬양, 기도를 이어갈 예정인데요. 최대진 기자가 전합니다.
복음 통일을 위해 한자리에 모여 기도했던 범민족연합 통일대축제가 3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북한기독교 총연합회와 글로벌연합선교훈련원 등은 기자간담회를 열고 2022년 6월 1차 범민족연합 통일대축제 이후 3년 만에 다시 축제를 개최한다며 탈북민 교회와 한국교회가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통일을 향한 실질적 연합의 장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복음만이 통일에 대한 답이다. 그래서 복음화된 복음 통일의 조국을 꿈꾸면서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앞으로 정말 축제의 분위기 속에서 통일이 피 흘리지 않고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이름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뿐만이 아니고 탈북민들 성도 또 탈북민들 중에 믿지 않으신 분들까지 다 세계 속에 흩어져 있는 우리 그 디아스포라들이 많은데 이 축제를 통해 정말 하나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마중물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대축제는 조선족, 고려인, 재외동포 등 전 세계 한민족이 함께하는 범민족 개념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향후 남북통일음악회, 자전거 대회, 마라톤 등 평화통일을 주제로 한 연속성 있는 축제로 확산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예배와 찬양, 간증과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통일의 비전을 나눌 예정이며 아직 신앙을 갖지 않은 탈북민에게는 복음의 접촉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시기 우리 축제를 통해서 북한에서도 많은 반응이 나왔습니다. 북한 주민들도 이렇게 큰 축제를 탈북민들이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그들이 통일을 더 갈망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 사회의 이 통일 분위기가 또 북한으로 전해돼서 반드시 통일 하나님께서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를 모르고 방황하는 그 영혼들이 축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개하며 돌아오는 아름다운 축제가 될 수 있다는 이런 기쁨으로 준비했습니다.
2025 범민족연합 통일대축제는 오는 6월 21일 경기 안양에 소재한 새중앙교회에서 열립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소망교회가 창립 50주년을 맞아 멕시코 마자텍 부족 언어인 마자텍어 구약성경 번역을 위한 성금 1억 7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대한성서공회가 제작하는 마자텍어 성경은 2014년 신약 번역을 마쳤으며 진행 중인 구약 번역은 2027년 완료해 멕시코 성경 전달 기증 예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멕시코 성서공회 훌리오 스플링커 마르티네즈 총무는 성경전서가 지역사회 교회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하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대한성서공회 호재민 총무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자텍어로 번역되면 그들이 자신의 언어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슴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기독교학회가 인공지능과 신학적 인간학을 주제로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서울신학대학교 황덕형 총장은 우리의 무기란 제목으로 과학 만능주의를 경계하며 신앙의 중심을 지키자고 설교를 전했습니다. 이어 주제 강연에서 경희대학교 김재인 교수는 인공지능을 알지 못하면 막연한 공포가 생긴다며 AI가 가진 한계를 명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신대학교 전철 교수는 인공지능이 새로운 신학적 질문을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 교수는 신학의 탐구 대상이 신과 인간에서 인공지능으로 점차 넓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오순절을 맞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한인들이 모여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 열린 이번 예배에는 이스라엘 현지 4개 한인교회가 동참했으며 예루살렘 중앙교회 서영주 목사가 거룩한 소수 믿음의 그루터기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에 있지만 말씀과 기도로 회복되어지고 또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또 주의 손과 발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예루살렘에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또한 한인 성도들은 한마음으로 성령의 임재와 한국교회의 회복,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CTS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부산 복음화의 중심축으로 달려온 수영로 교회가 설립 50주년을 맞았습니다. 반세기 동안 흘러온 은혜의 물결 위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앞으로 50년의 사명을 다시 새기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문찬양 기자가 전합니다.
1975년 고 정필도 원로 목사와 함께 선교교회라는 이름으로 예배를 시작한 수영로교회. 설립 50주년을 맞은 수영로교회는 지난 은혜를 돌아보며 설립기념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 믿으면 무엇이 달라지는가를 확연하게 드러내고 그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목이 마르게 하고 예수를 믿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반드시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50주년을 맞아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천의 몫을 감당하는 예수로 충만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와 함께 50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열렸습니다. 로드맵 컨퍼런스에서는 전국의 목회자를 대상으로 목회 전략 강의가 진행됐고 수영로 교회의 역사와 미래 비전을 담은 다큐 뮤지컬도 무대에 올랐습니다. 또한 CTS가 제작한 50주년 기념 다큐멘터리와 감사음악회를 통해 지난 50년의 은혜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여러 가지 기념 행사를 통해서 지난 50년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사롭지 않은 은혜를 느끼고 있습니다. 또 희년을 선포하는 그 나팔, 뿔나팔의 그 음악회를 통해서 은혜의 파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부산과 민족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품고 은혜 중심, 말씀 중심, 선교 중심으로 달려온 수영로 교회. 이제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는 다음 50년을 준비합니다.
앞으로 50년을 어떻게 할 건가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의 본래 오리지널한 교회를 구현해내는 것. 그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증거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나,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감사의 50년, 감탄의 50년. 수영로 교회는 이제 부산을 넘어 열방으로 은혜의 파도가 흘러넘치게 하는 사명의 항해를 이어갑니다. CTS 뉴스 문찬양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부흥전도단이 제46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예장 통합총회장 김영걸 목사는 어려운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해 부흥의 불씨를 다시 한번 지피는 부흥전도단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진 대표단장 이취임식에선 아산 큰빛교회 길성권 목사가 제46대 대표단장으로 취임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군선교연합회 대경지회와 대구 경북 군종목사단은 8일과 9일 양일간 제13회 대구 경북 나라사랑 민군연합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첫날 행사에서 설교를 전한 울산교회 이호상 목사는 하나님은 주님께 엎드려 간절히 구하고 찾는 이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군선교회 대구지회와 대구 경북 기독군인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제2작전사 신우회와 대구 칠곡중앙교회 연합성가대의 특별 찬양이 잇따라 진행됐습니다. 이어 참석자 1,000명은 비전 2030 실천운동 공동기도문을 낭독하고 60만 군장병과 군선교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민족 복음화 일어나려면 군 선교가 일어나야 됩니다. 청년들이 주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우리가 이번에 이 성회를 통해서 많은 청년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민족 복음화의 큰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중부지역노회협의회가 제43회 총회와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중부지역 노회협의회장 김선형 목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질을 갖추어가는 모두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진 총회에선 임원선거를 통해 서원경교회 황순환 목사를 신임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후 출애굽 여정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제로 선교대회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울산노회 남선교회 연합회가 몽골 보인트 오하교회 비전센터 건립을 위한 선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백양로교회 김태영 원로 목사는 성령의 불로 제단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와 선교를 이뤄가자며 부활신앙으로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통해 끊임없이 기도하며 선교에 힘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울산 양정교회와 울산 대흥교회에서 두 차례 진행됐으며 대회 중 드려진 헌금은 몽골 보인트 오화교회 다음 세대 비전센터 건립 부지 마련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어머니 연합기도운동 남원 마마클럽이 발족 후 3년 만에 첫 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0일 남원 동북교회에서 열린 부흥회에는 남원뿐만 아니라 전주와 익산 등 인근 지역 마마클럽 회원들을 비롯해 남원 성시화 운동본부, 남원시 기독교연합회 임원 등 지역 교계 인사들도 함께했습니다. 순복음 대구교회 이건호 목사는 하나님 앞에 엘리야처럼 간절히 기도하며 남원 땅에 여호와의 비를 내리게 하는 주역이 되길 축원한다고 설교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우리나라와 북한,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 등 다양한 주제를 놓고 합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9도에서 22도, 최고기온은 20도에서 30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20일에서 21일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